예, 까사장님, 어, 나 할림. 어, 여보세요? 여보세요, 까사장님. 안 들린 척 하인 겁니까? 까사장님. 어, 조심히. 그럼 내 할 말만 하겠습니다. 야! 누구는 발모 가지고 누구는 발뚜기가 줄 거면 다 주지요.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너만 가이가 좋은 말들 갖고 온나? 까사장님 끊겠습니다. 까사장님 죄송합니다. 예, 까사장님, 어, 나 할림. 어, 여보세요? 여보세요, 까사장님. 안 들린 척 하인 겁니까? 까사장님. 어, 조심히. 그럼 내 할 말만 하겠습니다. 야! 누구는 발모 가지고 누구는 발뚜기가 줄 거면 다 주지요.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너만 가이가 좋은 말들 갖고 온나?